조직스토킹 범죄, 피해자 가족과 가해자 가족의 충격적인 진실. 당신은 준비됐나요? 조직스토킹 범죄 피해자 가족과 가해자 가족의 충격적인 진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심각성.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가 의도적으로 불쾌한 행동과 소음으로 괴롭힘을 당하는 범죄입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의 수준을 넘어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가해자들로부터 죽어라는 상스러운 말과 함께 심리적 공격을 당하며 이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이루어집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가해자가 어린아이들, 외국인 등 다양한 사회 구성원으로 구성될 수 있으며 이들은 대규모로 지역사회에서 함께 행동합니다. 예를 들어 공원이나 인천공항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피해자는 주변인의 괴롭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일상 속의 괴롭힘. 피해자들은 종종 자신의 집 윗집이나 아랫집에서 특수장비를 통해 소음 공격을 받습니다. 이때 불쾌한 언어가 섞여 있어 피해자는 일상적인 생활을 영위하는 것이 불가능해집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고통을 넘어 정신적인 충격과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피해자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무기 공격의 위협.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그 이상의 심각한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피해자가 뇌파 생체 실험의 표적이 되거나 전파 무기 공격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는 연구도 발표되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피해자의 자유의지를 비극적으로 상실하게 만들 수 있으며 심지어 사망에까지 이를 위험이 존재합니다. 피해자들은 그들의 심리적, 신체적 건강에 대한 심각한 위험을 인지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자는 우울증, 불안감, 그리고 심리적 피해를 경험하게 됩니다. 일반인들은 이러한 상황을 직면할 가능성이 있으며 그들은 이미 조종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도 위험에 처해 있다. 재미있는 점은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 또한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의 피해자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